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디지몬 육성 제2편 은빛호수편입니다. 저번에 이제 마지막 보상으로 고동혁한테 디지몬 알을 받았는데 좋은 게 나오지 않았어요. 마음은 아프지만 열심히 즐겁고 최대한 파이팅 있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섬에서는 다양한 퀘스트가 있어요. 일반 퀘스트도 있고 1일 퀘스트도 있고 그리고 메인 퀘스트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어떤 퀘스트라고 해서 막 가리지 말고 전부 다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생각보다 퀘스트를 했을 때 얻는 보상 경험치가 쏠쏠하기 때문에 그냥 주는 퀘스트들은 전부 다 그냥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파일섬 같은 경우에는 지역마다 퀘스트 수령 조건이 있습니다. 퀘스트 수령 조건은 바로 무엇이냐면 디지몬 레벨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특정 지역을 갔을 때 디지몬 레벨이 낮을 경우에는 퀘스트를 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현재 있는 은빛 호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주는 퀘스트를 다 깨고 왔을 때는 전혀 무리 없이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지만, 여기 다음 지역인 이제 고요한 숲이죠. 고요한 숲 같은 경우에는 디지몬 레벨이 54 이상이어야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은빛 호수에서 디지몬 레벨을 54 이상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은빛 호수에 있는 퀘스트들을 그냥 깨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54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 은빛 호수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퀘스트들을 그냥 무리 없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을 쭉 진행을 하다 보면 반지가 드롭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이 반지를 감정을 해서 좋은 거가 나왔을 경우에 이제 착용을 하셔가지고 조금 더 사냥하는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물론 여기서 나오는 반지가 좋은 반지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디지몬 마스터즈는 사성수 액세서리를 끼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반지를 솔직히 착용을 하나 안 하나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요 정도 옵션은 한 줄기의 빛 같은 그런 거죠. 여러분도 사냥하다가 이제 반지가 있으면 한 번씩 이제 감정하셔가지고 좋은 거 나오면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퀘스트를 쭉 진행하다 보면 릴리몬 지역을 오게 됩니다. 바로 미지의 숲 이곳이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저기 가운데 오로라가 있는 릴리몬이 있어요. 저 친구가 정말 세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저도 저거 잡는데 좀 애 먹었거든요. 물약을 잘 보고 계속 물약을 먹어주셔야 돼요. 보세요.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았죠. 사냥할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NPC들이 주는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디지몬 레벨이 54가 넘기 때문에 다음 맵인 고요한 숲을 가도 무난하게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다음 편은 고요한 숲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디지몬 마스터즈 빠른 적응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